차원이 다른 문학소녀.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버린 잉클. 매일 음양 미소를 지으며 무언가를 끄적이는데 그 내용은 절대 비밀이라고 한다. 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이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를 찾아보지 말라는 거지?
넌 왜 나한테 잘해줘?
아, 이거 뭐야? 이거 머리카락 뭐야? 이거 머리카락 뭐야?
넌 왜 나한테 잘해줘?
Oh shit.
이상한 거 쓰는 거 아니거든?
이상한 거 쓴 거 아니거든? <laughs> 사도 면접 기본이라고 합니다. 아예 알려주지 마. 나한테 그런 거 알려주지 마. 사도 면접 잉클. 점이 많네 얘가. 여기도 점이 있네.
처음 겪어보는 감정이요.
처음 겪어보는 감정이요. 여기도 점이 있었네 얘가.
이리 무례할 수가.
무례? 진정한 무례한 걸 보여주마. <laughs> 우후! 야, 흔들린다 흔들린다. <laughs> 미소. 어, 미소. 캬, 미소. 귀엽다. 분노. 이 손가락 뭐야? 고혹적으로 날 유혹하는 거야? 어? 이거 잘 보면 여기 이렇게 뭔가 태가 나온다? 이거 약간 반투명해가지고 이거 다 보이는데 이거? 이 미친 버터들 마음에 들어. 슬픔!
내 이쯤에서 물러나겠소.
애는 눈물도 회색이네. 눈물도 회색이구나.
흐름이 단번에 읽히는군.
흐름이 단번에 익히는군. 오, 점이 여기도 있다. 그러니까 이쁘긴 해. 그렇긴 해. 예쁘긴 해. 후후후. 우는 것 같이 들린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째서 나한테 그럴 수 있단 말이냐.
오래 기다렸소.
오. 야씨, 잠시만.
오래 기다렸소.
와씨. <laughs> 애 등장할 때.
오래 기다렸소.
와씨. <laughs> 와, 미친 버터들.
어디부터 획을 그으면 좋겠소?
아, 이거 훤히 보이는데 이거? 이거 진짜 12 규정 맞는 거야 이거? <laughs> 뭐에 걸리는 거 아니에요? 여기 다 보이잖아 지금 여기 움직일 때 반투명해가지고. 아이 버터버터 이거 맞아? 뭐야, 뭔 소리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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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슴 밑점도 밑점인데 여기 하체를 봐요. 미쳤나봐 진짜로.
내일이 저무는 것인가.
맞아, 표정 봐라. 새침한 거 봐라. <laughs> 표정 새침한 거 봐. 승리.
이것이야말로 권선징악이라 볼 수 있겠소.
아니 이거 오이 뭐야? 너 퀴이랑 잘 맞겠다. 퀴 거의 오이 오이.
자, 보게.
오, 잠시만. 야씨, 거의, 아 이거 거의 다 보이는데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
숨을 고르며
아니 보이잖아, 거의 다. 거의 다 보이잖아, 옆가슴까지. 와, 미친 에피드, 미친 버터들. 이번엔 진짜 게임 연령대 올리려고 작정을 했나 보다.
염원을 담아.
영혼을 담아. 어우 씨, 이게 오, 이런 민기를 쓰다니. 크. 난 절대 당하지 않을 것이다. 자, 오늘 방송 하이라이트. 나는 몇 번에 뽑을 것인가? 어차피 난 6번 안에 뽑기만 해도 신앙심 때문에 천장 칠 수 있거든요. <laughs> 60 안에 나와야 본전입니다. 난 지금 첫 번째는 당연히 재물이죠. 그렇지, 재물일 줄 알았어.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한 번쯤 나올 때가 됐는데 이제? 나 이거 하면 천장 칠 수 있단 말이야. 이제 60점 차. 어! 그렇지, 에르핀 믿고 있었다고! <laughs> 에르핀 믿고 있었어! 역시 에르핀이다! 우후!
유, 미미.
에르핀, 너한테는 계획이 다 있었구나!
긴 대화보단 칼을 갈아보는 게 빠르죠.
와! 싫어!
제 이름은 수로. 샤리. 레이즈. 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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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령, 그치?
백지에 새겨지는 검은 온기. 내 이름은 잉클.
아, 에르핀!
내 흔적을 가득 남기고 싶소.
믿고 있었어, 에르핀! 아, 딱 천장 치기 전에. 야, 딱 입에 모을 때 나왔네. 야, 노잼? 나는 꿀잼. 후후. 미니 세러잉. 잉크병에 담긴 미니미 세럼. 세럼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반영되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들어주길 바라오. 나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저학년 스킬. 잉크방울이 솟구쳐 적들에게 범위 마법 피해를 입히며 눈가림을 걸고 먹빛을 남긴다. 고학년 스킬 한폭 스무카. 스무카를 펼쳐 적들에게 범위 마법 피해를 입히고 먹빛 3개를 남긴다. 매초 스무카의 아군의 공격 속도가 증가된다. 일반 스킬. 획을 그어 지정된 사거리 내에서 무작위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먹빛을 남긴다. 먹빛은 세계 최대까지 중첩되고 해체할 수가 없다. 마무리 펜터치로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힌다. 적이 보유한 먹빛 중첩만큼 피해가 추가되며 먹빛 중첩은 모두 소모된다. 먹빛 상중첩을 보유한 적 존재 시 기본 공격 대신 강한 공격이 발동된다고 하네요. 이거는 드림랜드보다 이 스킬 픽셀 나오면 재밌겠다.